아니 근데 왜 왔냐면은 오빠가 방송 중이신데 이러고 계신 거예요. 진짜 나 오빠 방송 중이에요.
<laughs> 아, 그거 봤어?
어떡해요. 와야죠. 힘을 주러 왔습니다.
네가 뭔데 나한테 힘을 줘?
상큼하지 않나요?
<laughs> 네가 네 입으로? 먹어 먹어. 아 진짜 뭐 날 잡으면 내가 뭐 가로수길 같은 데 가서 옷 사줄게.
근데요.
싫어? 아 근데 나 왜 이렇게 지금 투샷이 영화 그놈목소리 이런 거 같지? <laughs> 애한테 지금 여러분들 밥 먹이면서 좀 이따 엄마한테 전화했을 때 말 잘해야 돼.
네.
저번처럼 울면은 밥 없다.
네.
뭐 이런 거 같아. 한 달에 카드 얼마 써?
70만 원 정도.
왜 이렇게 많이 써?
근데 학교 다니다 보면 어쩔 수 없어요.
뭐 학교 다니면 많이 써.
지각하는 날엔 택시도 한 번씩 타야 되고 밥도 사 먹어야 되고 뭐뭐 밥도 사줘야 되고 월세도 내야 되고 <coughs> 60만 원.
돈 지각을 안 하면 되지 이 사람아. 밥은 학생 군인 월세 얼만데? 월세가 60인데 카드값이 70이야?
아 근데 잔액과 오버하는 거랑 체크카드랑 신용이랑 연동된 거예요.
월세 60 산다고? 그냥 우리 집 3층으로 들어와. 뭐 이불이랑 월세가 어디서 그냥 베비 될 때까지만 있어.
월세 얼만데요? 제가 아직 연장을 했는데 2년 들어가지고 1년 한 8개월 더 살았어요.
아 됐어. 아, 싫으면 싫은 거지. 짜증나게 바로 말 안 하고 씨. 어?
말로 하세요. <laughs> 나 진짜 무서워요, 여러분.
뭘 무서워.
막 젓가락 부서뜨리고.
야자 타임이야? 하고 싶어?
5분만 하죠.
누님 이거 남대문 열리신 것 같은데요?
닫혀 있거든?
인사. 아니 누나, 요즘에 뭐 이렇게 준비 중에 합방 같은 거 있어요?
<coughs> 내일 인우 오빠랑.
아, 또 이노랑 합니까?
아니 근데 그게
와, 아, 너무 외모 위주로 가는 거 아니에요?
한 달.
너무 잘생겼거나 능력 있거나 위주로 가는 거 아닙니까?
그래서 넌 능력이 있잖아.
누님 저 손모가지 물어뜯은 거 아직도 여기 있죠? 보이시죠? 여기 보이죠? 이빨 자국. 예, 여러분들 진짜 이거 어그로 끌릴까봐 안 보여줬는데 동그랗게 나 있어.
그만해라 진짜.
본인이 무신 거 맞잖아요, 누님. 이거 이빨 자국 안 없어져요. 이거 막말로 경찰서 가져가면 누님 이거 진짜 큰일 나는 거예요, 누님 이거. 저기요.
심장이 <laughs> 저 춤 하나 추고 갈게요.
그래.
춤이 낫겠어요.
온 동네 떠나갈 듯 부러져치는 소리가 바로 그날이란다. 두리둥실 귀여운 아기 하얀 그 얼굴.